Dear Diary, celebrating my friend's twenty-second birthday all together. 오늘 오후에는 중요한 약속이 있다. 같은 반 언니의 생일 파티. 얼른 집 와서 점심 해먹고 약속 장소 도착. 아이큐 쇼디치라는 학교 기숙사인데 십육 층에 공용 kitchen이 있어서 여기서 파티를 하기로 했다. 언니가 직접 고른 이 층 케이크. 너무 이뻐서 먹기가 아까웠다. 파티의 테마는 lovely pink. 소녀스럽고 귀여운 언니랑 모든 게 너무 찰떡이었다. 내 사진 실력을 정말 마음껏 뽐낼 수 있었다. 초대받은 친구들 다 모여서 웃긴 포즈 남발하는 영상을 찍어봤다. 각자 타이밍이 다 달라서 대환장 파티인 영상 완성. 다들 조용히 계속 포즈 바꾸는 게 제법 웃기다. 단체 디엠방에 동영상 공유했더니 항마력 딸린다고 제발 지우란다. 근데 너무 귀여운 걸 어떡해. 평생 소장해야지. 한바탕 공주놀이 즐겨주다가 드디어 촛불 불 시간. 금색 초색에 앙증맞게 굽고 핀터레스트 감성 사진도 몇 장 찍어주다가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줬다. 언니가 정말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게 보여서 내가 다 설레고 뿌듯하더라. 촛불도 야무지게 불었다면 이제 남은 할 일은 하나. 드디어 저 초코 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다. 제일 친한 친구만 초대한 파티라 케이크 사이즈에 비해 인원이 정말 적다. 그 말은 내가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다. 신중한 케이크 커팅식. 나도 이번 생일 테마를 이렇게 공주 느낌으로 해야겠다. 안에도 꾸덕한 초코가 가득한 게 정말 내 취향 저격이었다. 선물 증정식도 했다. 우리 편지에 엄청 감동받은 언니. 내가 준 귀걸이 마음에 쏙 든다고 바로 착용해보는 귀요미. 다음날 학교에도 차고 왔다. 파티는 언제나 즐거워. 잊을 수 없는 추억 남겨준 이 친구들 다 잊지 못할 것 같다. 언니, happy birthday! Bye diary! Cheers!